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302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그러면 다 찾은 줄 알고 우리 이 두 절이니까 두 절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아멘. 네, 이 시간에는 바울이 전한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좀 나눌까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그 물건, 어떤 물건이 있다고 할 때 그 물건의 가치를 매길 때 또 평가할 때 여러분들 어떤 기준으로 평가를 하십니까? 어떤 방법으로 그 물건의 가치를 매길 수가 있을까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누가 만들었느냐, 또 누가 어디 또 만들고 어디에서 이것이 수입되었느냐, 뭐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것일 겁니다. 그래서 그 출처에 따라서 물건의 가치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그래서 이제 제가 그림을 조금 배웠는데 그림을 제가 그렸다 쳤을 때 그 그림이 가치가 있겠습니까? 근데 반대로 작가가 그린 그림이라면 얼마나 큰 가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아무리 정성을 들여서 그림을 열심히 그린다 해도 작가가 그린 그런 그림에 대해서는 그런 그림과 차이가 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접하는 뭐 많은 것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것들도 그러합니다. 메이커에 따라서 누가 만들었냐, 예를 들어 뭐 삼성이 만들었냐 이런 거에 따라서 또 어떤 회사의 제품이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매우 달라집니다. 또 한국산, 또 중국산, 이것은 가격부터 달라집니다. 그래서 누가 만든 것이냐, 어디에서 온 것이냐가 참 이 물건을 가르는 이 가치를 평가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것에만 근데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도 출처가 어디인지를 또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은 또 수많은 정보들이 있고요. 또 유튜브나 우리 매체를 통해서 그 정보를 쉽게 주고받을 수 있는데 그 중에는 참 가짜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가짜들도 많이 있고 왜곡되어 있고 잘못된 것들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정보는 정말로 중요하고 좋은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정보가 정말로 믿을 만한지 또 출처가 어디인지 우리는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래서 바울이요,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교회는요, 지금 서로 다른 두 복음을 들었습니다. 하나는 바울이 그들에게 전해준 복음이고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바울이 떠난 뒤에 어떤 사람들이 와서 전한 복음입니다. 복음의 내용이요, 근데 서로 달랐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갈라디아 교회가 처음에 그들에게 믿고 따르던 그 바울이 전한 복음을 버리고 그 다른 복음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자신이 그래서 전한 복음의 출처가 어디인지를 밝히면서 자신이 전한 이 복음이 정말 진실되며 정말 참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어떻게 보면 바울은 정말 자신이 전한 이 복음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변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자신의 말이 정말 진짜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그 증거자로 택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간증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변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이 핍박하는 일을 열심히 했던 이 바울이 어떻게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는지, 예수님 믿게 되었는지, 또 바울은 그 놀라운 변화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 행적들을 알려줍니다. 자신의 그 간증을 통해서 정말 자신이 전한 복음의 그 참됨을, 진실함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간증이 이제 언제부터 시작이 되냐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다음인 13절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바울의 간증 바로 앞에 있는 본문을 보면서요, 이 시작하기 전에 나오는 머릿말 같은 도입부인데 이것을 보면서 한번 갈라디아서에 있는 이 말씀들, 바울의 간증을 살펴보고 이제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오늘 본문을 살펴보고 그래서 이 한 1장의 내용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본문과 관련해서 세 가지 내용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정말 오늘 세 가지 생각할 수 있는데 첫 번째 이것입니다. 이 11절 보면요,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알려주노니, 알게 하노니, 다시 말하면 지금 여러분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이것을 알려주고 싶다는 겁니다. 이 편지를 읽는 사람들의 관심을 모으고요, 정말 자신이 전하고자 하는 그 핵심을 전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정말 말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정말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네 바울은요, 자신이 전한 그 복음의 출처를 먼저 말합니다. 그 출처가 어디입니까? 근데 또 보면요, 오늘 본문을 봐서 알겠지만 바울은요, 이 복음의 출처를 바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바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세 번에 걸쳐서 아니라는 것부터 먼저 말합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전한 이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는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12절에서 이렇게 더 자세하게 설명해 줍니다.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도 아니고 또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고 배운 것도 아니라는 말입니다. 바울은 그래서 세 번이나 걸쳐서 거듭해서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사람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고.
여기서 사람에게서 받은 것, 배운 것을 나눠서 말한 것은 특별히 둘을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것을 보면요, 복음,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음은 절대로 사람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출처, 이것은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이 정말 창의적으로 아무리 생각을 하고 참 끼워 맞추기를 하고 지혜를 짜서 그렇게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복음은 바울이 오랜 시간 머리를 굴려서 어떤 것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믿을까라고 하면서 마음을 끌 수 있을까 하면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또한 누군가 이것을 만들어 놓아서 이단들이 복사를 하듯이 그렇게 바울이 배운 것도 아닙니다. 물론 지금 우리는요, 이제 사람에게서 복음을 받았습니다. 바울이 전해줬던 복음을 계속해서 이어받아서 지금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그렇지만 최초의 복음, 어떻게 보면 처음, 즉 예수님께서 오시고 또 바울의 경우에는 그 시작에 있어서 특별하게 있는 것입니다. 그 출처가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바울이 전한 복음, 이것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그 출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12절을 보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바울의 복음은요, 사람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된 것입니다. 바울은 이 복음을 다른 사람에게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직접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계시라는 것, 이것은요, 사람이 원한다고 해서, 사람이 어떻게 무언가 한다고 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엄청 많은 공부를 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 계시의 주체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이 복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참된 계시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바울이 전한 이 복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참된 계시였고, 또 그 계시의 내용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내가 전한 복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한 줄로 요약하면 바울의 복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의 출처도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 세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 그 첫째는요, 바울이 전한 복음, 이것은 하나님께 주신 것이기에 바울이 전한 복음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복음을 사람이 한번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아무런 노력도 없이요, 오직 믿음으로, 정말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받는 것, 이것이 바울이 전한 복음의 핵심이었습니다. 이것을 사람이 과연 생각해낼 수 있을까요? 이것은 사람의 상식을 벗어나는 것이고 또 사람이 만들었던 여타 많은 종교와 근본적으로는 다른 것입니다. 다른 모든 종교들은 사람이 먼저 희생을 하고 제물을 주고 공로를 바쳐야 어떤 보상이나 무언가를 줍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이런 식의 신과의 관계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복음은 다른 어느 종교에도 이런 복음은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은혜는 정말 인간이 종교적으로 추구하는 것과 완전히 반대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값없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는 나의 노력, 나의 어떤 공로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이루려는 그 사람들의 생각과 완전히 나의 노력으로 하려는 사람과 반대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는 사람의 본성과 욕심에 반하기에 사람에게서 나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누가 이런 것을 생각해내겠습니까? 신이 직접 희생하고 신이 직접 은혜를 값없이 주고, 갈라디아 교회가 지금 외면했던 이 바울이 전한 복음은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에게로부터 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성취하신 것입니다. 우린 때때로요, 근데 이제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만든 것을 보고 물건을 보고요, 와, 어떻게 저런 것을 생각해냈을까 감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잘 만들었을까, 그렇게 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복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복음은 어떠합니까? 누가 이 복음을 만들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 출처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이루신 일입니다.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을 보면서 감탄하고 또 하나님의 그 크고 위대하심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들, 우리 자연 만물이나 모든 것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세상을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얼마나 그 놀랍고 압도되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이 정말 하나님의 그 놀라운 능력을 생각하면, 이 우주를 만들고 정말 이 천지 만물을 만든 것을 생각하면 압도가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만드신 것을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그 사랑의 복음, 그 크신 사랑에 우리 마음이 녹아내린다는 겁니다.
그 사랑 앞에서 나의 완악한 마음, 나의 딱딱한 마음, 그 마음들이 그냥 무너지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고개를 숙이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지금 우리의 마음이 좀 묻어져 있거나 좀 하나님의 사랑이 좀 마음이 굳어져 있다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차갑고 단단한 마음이 주님의 사랑으로 녹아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만드신 복음의 그 신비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의 그 지혜, 하나님의 그 사랑의 크기를 생각할 때마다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오늘 본문을 생각하면서 바울이 전한 복음이 하나님께 주신 것이다라는 걸 생각하면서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그래서 바울이 전한 복음은 다른 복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요, 다른 복음과 비교가 대조가 됩니다. 다른 복음에 관한 진실들이 바울이 전한 복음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다른 복음에 관한 진실들 어떤 것들이 있었습니까? 다른 복음들은요, 보면은 결국에 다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고 하나님의 심판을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존재하지 않는 복음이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바울이 우리에게 전해준, 또 바울이 전한 그 복음요, 유일한 것입니다. 그 단 하나뿐인 복음이 오늘 바울이 전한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이 복음이 진짜였고 정말 다른 것은 그 외에는 다른 복음이었다는 겁니다. 바울의 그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보면 이렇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바울을 찾아오셔서 정말 그 어둠 가운데 있는 바울을, 하나님과 정반대 방향으로 달려가던 그 바울을 멈춰 세우셨습니다. 그 빛을 비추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직접 나타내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복음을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다른 삶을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잡아 죽이려 했던 그 자들처럼 이제는 바울도 예수님을 따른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근데 단지 바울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람마다 우리 좀 성향도 다르고 그렇지만 우리의 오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복음을 듣게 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우린요, 여전히 세상에서 그 어둠 가운데서 방황하며 헛된 것을 쫓으면서 살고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우리는 진짜가 무엇인지 알게 되었고, 또 거짓으로 이 가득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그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살게 되었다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서 한번 또 이걸 생각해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이제 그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친구들 어렸을 때부터 친하게 지냈던 그 친구들끼리 단톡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 방에 가면은 그 친구들의 소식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이 사는 이야기를 보면 또 뭐 애들 키우고 직장 생활하고 또 그 사람들이 또 우리 친구들이 인생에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얘기하는 것을 쭉 보게 됩니다. 참 무엇을 위해 사는지 보면 예수님 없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제 안 믿는 친구들이죠. 예수님을 모르는 인생, 저 복음이 없는 사람들의 그 모습을 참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인생에는 보면요, 스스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지만 그들 나름의 자신들의 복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땅에서의 성공이요, 그들에게는 복음이고요. 또 이 땅에서 돈을 많이 버는 것이 그들에게는 복음입니다. 또 뭐 실제적으로 또 얘기해보면 주식이 오른 것이 그 사람들에게는 복음이고요. 또 아파트 좋은데 잘 되는 것이 복음입니다. 정말 무엇이 문제인지 무엇이 필요한지 모르고 마음의 빈자리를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또 그렇게 애쓰며 살아가는 인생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더 나은 것 없는 우리가, 또 더 나은 것 없는 제가 정말 이 복음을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 참된 복음을 알고 복음을 따르고 있다는 것에 얼마나 참 감사한지 모릅니다. 나에게 전해진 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그래도 오늘 하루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복음을 듣고 어떻게 믿게 되셨습니까? 전도가 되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또 태어나 보니 이제 그것도 가정이 모태신앙인 그런 가정도 있을 겁니다. 오늘날 참 다른 복음들과 잘못된 가르침들, 이 많은 이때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된 복음을 믿고 예수님을 어떻게 따르게 되셨습니까?
정말 내가 어떻게 우리가 바울이 전한 복음을 알고 그 복음을 믿고 있습니까? 그냥 이 자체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한다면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자연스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요, 우리는 바울이 전한 복음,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사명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요, 이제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1절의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바울이 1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계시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그리스도의 사도로 불러주셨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사도로서 복음을 전하라는 그 명령과 또 무엇을 전해야 할지 그 복음의 내용을 함께 받았습니다. 바울이 전하는 이 내용이 복음이라면 오늘 전하라는 그 명령, 그것은 우리 사명인 것입니다. 복음도 그 복음에 대한 사명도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은 명령입니다. 하나님은 바울에게 복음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래서 함께 사명도 주셨습니다. 바울이 그래서 자신이 부르심을 받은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16절 말씀 보면요, 이제 우리 밑에 말씀 보면 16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하나님은 무엇을 위해 오늘 바울에게 자신을 나타내셨습니까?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방에 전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방에게 전하기 위해서 바울에게 자신을 나타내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복음을 주셨고 감당해야 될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복음과 사명은 분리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실 때에, 우리가 또 하나님께 복음을 받을 때에 그 복음에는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이 따라옵니다. 복음을 믿는 것은 은혜뿐만 아니라 우리가 누릴 은혜도 있지만 그뿐 아니라 사명도 함께 받는 것입니다. 복음에는 그 은혜에 감사한 자가 자연스럽게 이제 이 마음을, 정말 이 복음의 은혜를, 그 감사한 마음을 다른 사람에게로 정말 전하게 하는, 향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정말 내가 죽음에서 건짐을 받았다면 여전히 죽어가는 그 사람들을 볼 때에, 여전히 그 세상 속에서 돈을 바라보며 성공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볼 때에 복음을 전해야겠다는 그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전 그 영원한 멸망에서 허우적대는 그 인생들을 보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생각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복음의 힘이고 복음을 믿는 자의 반응이고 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이 주는 사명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전해진 복음, 바울에서부터 시작되고 그 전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전해진 이 복음은요, 오늘 우리도 이제 누군가에게 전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음과 함께 사명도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오해하면 복음을 반쪽짜리로 만들 수 있습니다. 복음을 통해 내가 누릴 것만 생각하고 그것만 집중하고 그것을 복음의 전부라고 생각하면 반쪽짜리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복음을 받아서 은혜를 입었을 때 또 특권과 함께 우리가 감사함으로 감당해야 될 의무도 있습니다. 은혜로 받은 이 복음에 대해서 또 그 받은 모든 축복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함으로 우리가 마땅히 순종해야 될 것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을 부르시고 바울에게 빛을 주셔서 복음을 계시한 것은 그를 구원할 뿐만 아니라 또 그를 통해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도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빛을 비추어 주신 것, 그것은 우리가 그 빛을 받은 자로서, 복음을 받은 자로서 이제 빛을 비추며 복음을 비추며 살게 하시도록 은혜를 전하는 자로 살도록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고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우리가 받은 이 복음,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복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에 대해서 감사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복음을 말미암은 이제 우리는요, 또 복음을 말미암은 그 사명에 대해서도 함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좀 우리와 같은 사람들을 택하셔서 은혜로 구원해 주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그 귀한 일에 정말 함께하도록 우리에게 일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감당할 수 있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의 그 함께하심, 특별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본문에서 우리는 딱 이 한 줄 요약이라고 아까 얘기했는데, 한 줄 요약해 보면 하나의 사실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바울이 전한 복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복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습니다. 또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셨고 우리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받은 그 복음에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이제는 그 감사함을 생각하며 나의 사명, 복음의 사명을 생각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또 내가 왜 사는지, 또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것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오늘 제일 첫 번째 얘기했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또 우리는 다른 복음이 아닌 참된 복음을 알게 된 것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그 사명에 이제는 우리가 충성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이고 복을 믿는 자로서, 복음을 받은 자로서 합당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세 번에 걸쳐 하신 그 질문을 끝으로 한번 말씀 맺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나에게 복음을 주신 하나님을 생각하십시오. 나에게 하나님께서 복음을 계획하셨고 또 성취하셨습니다. 또 하나뿐인 아들을 우리에게 내어주셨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복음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사명을 주시고 생명을 주셨고 또 우리에게 진짜 인생을 살도록 새로운 삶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계속해서 한 번 더, 여러분은 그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직접 피를 흘리시고 또 그 생명을 희생하심으로 만든 그 복음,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셔서 만든 그 복음을 이제는 우리가 거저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복음을 주신 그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사랑하는 그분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복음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로서 무엇으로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표현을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받은 은혜, 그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복음에 합당하게 합당한 삶을, 또 복음 전하는 삶을, 사명을 전하는 삶을, 사명을 감당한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이 거저받은 이 복음, 정말 하나님께서 거저 주신 이 복음에 감사하며 또 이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께 주신 이 사명을 이루어 가시고, 그래서 복음에 합당한 삶, 충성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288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88장입니다.